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쿠션 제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바로 이 제품인데 코엘시아 아우라 문라이트 쿠션이고 컬러는 21호랑 23호, 25호 이렇게 나오는 편이에요. 일단은 케이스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살짝 오로라 그런 이렇게 비치면은 오로라처럼 보이고 금색은 테가 이렇게 코팅돼 있어서 살짝 비치는 거고 이렇게 돼 있는 퍼프인데 만졌을 때는 되게 좀 모찌모찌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피부가 23호여서 23호로 한번 제 얼굴에 베이스를 발라볼게요. 안에는 똑같이 이런 일반 쿠션이랑 똑같이 돼 있어요. 먼저 제가 커버력이랑 컬러 차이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반만 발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피부에 홍조도 많고 모공도 넓고 붉은 이런 자국들이 있는 편이어서 커버력 있는 제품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일단 커버력부터 먼저 테스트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지금 반만 발랐을 때 느낀 점은 일단은 제가 좀 많이 찝었는데 이렇게 많이 눌러서 발랐는데 생각보다 두껍게 발리진 않았어요. 그리고 밀착력이 좀 좋은 편이고 잘 찍히는 편은 아닌 것 같고 찍힘도 괜찮고 요새 제 환절기라 베이스를 하면은 여기 모공 부각이 너무 심해서 프라이머를 꼭 쓰거든요. 근데 지금 프라이머 안 쓰고 기초만 하고 발랐는데 모공 부각이 그렇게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커버력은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제 홍조랑 이제 이런 옆에 붉은 잡티들을 다 잡아줬어요. 촉촉하면 원래 커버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커버력도 좋고 해서 만족스럽습니다. 나머지 반대쪽도 발라줄게요.
지금 이렇게 쿠션으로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고 컨실러도 안 쓰고 했을 때는 커버력이 좀 좋은 편이죠. 이 정도면 쿠션치고. 그리고 너무 촉촉하지도 않은데 저는 피부가 지성이라 너무 촉촉하면 이게 금방 광보다는 나중에는 뭉쳐서 기름이 많이 올라오는 편인데 딱 촉촉과 매트의 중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밀착력이 좋은 것 같고 너무 매트하면은 이렇게 금방 이렇게 뜨고 갈라지잖아요. 근데 환절기에 지금 딱 이 계절에 쓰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이 끝났으니까 나머지 못한 색조 메이크업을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제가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고 색조 메이크업까지 끝냈는데요. 오늘 제가 방금 말해드렸던 거는 커버력이나 촉촉한지나 그리고 밀착력이 좋은지나 이런 걸 얘기해드렸는데, 일단은 지속력이 얼마나 좋은지 그런 것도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퇴근하고 하루 일과를 보낸 다음에 집에 가서 카메라를 다시 켜서 그때 지속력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이따 인사드릴게요.